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시는 사랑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강요하는 사랑은요, 예, 강조가 아닙니다. 주님은 강요하십니다. 그건 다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사랑은 다 내어주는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신 사랑도 다 지켜주시는 사랑이었어요. 용서해 주시는 사랑이었고 책임져 주시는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한다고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을 빌미로 본인이 이득을 취하신 적은 한 번도 없으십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득을 취하신 게 뭐가 있습니까? 나만 섬기라고요? 다른 신 내게 두지 말라고요? 그거 다 하나님의 이기적인 명령 같죠. 그런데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도, 하나님 좋아하시는 예배도 결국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을 얻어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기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고 깨끗이 하는 과정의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예배를 통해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예배 드려봐, 누가 좋나? 예배를, 제사를 드려봐, 누구 죄가 사해지나? 다 우리를 위한 복의 통로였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요구는 아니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랑은, 내어주는 위대한 사랑은 십자가를 통해서 절정을 이루시는 것이죠. 십자가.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에 오르셨어. 본인이 못 박힘으로, 뭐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목을, 못을 박, 박았던 거랑 마찬가지죠. 예, 거부하지 않으셨으니까. 그 사랑을 우리에게 증명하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말씀 아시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는 때로 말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본인이 하신 모든 말씀을 그대로 다 지키셨습니다. 그대로 다 보여주셨어요. 우리의 말은 헛소리도 많죠. 이루어질 때도 있고 안 이루어질 때도 있고, 예, 속이 빈 얘기도 있고 또 뭘 바라는 이야기도 있고, 우리 얘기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흩, 흩어져 버리는 말씀이 한마디 단어 하나도 없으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힘은 위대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없죠. 어떤 말씀이 떨어져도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전이 있는 거죠. 지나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그래서 결국 우리 인류의 역사를 바꿔버렸습니다.
하나라도 땅에 떨어뜨릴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성도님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 단어 하나가 사실이고 하나님의 말씀 단어 하나가 능력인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쉽게 가볍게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주님께서는 그 말씀의 능력이 성도님들의 삶에 그대로 나타나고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성도님들이 그것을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님들이 그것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제발 흘려보내지 마세요. 가둬놓으시고 하나에서 열까지 다 찾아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의 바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말은 능력이 있어. 내 말은 힘과 권능이 있어. 그러니까 그냥 보내지 마. 그냥 보내지 마. 하나님의 역사가 말씀 속에 꿈틀거리고 있는데요. 병뚜껑을 따시지. 막 팍 터져 오를 텐데 수많은 세상의 말에 섞여서 그냥 흘려보내. 찬송 한 곡을 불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은혜는 제가 다 받았어요. 마이크가 고장난 바람에. 어, 누가복음 십 장에 성도님들 잘 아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인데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가 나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 예수님께서 직접 해주셨어요. 누가 내 이웃입니까? 물어봤죠. 제자들이. 누가 내 이웃입니까? 사실은 뭐 두 가지 질문이에요. 나눠보면 누가 내 이웃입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러면 어디까지가 내 이웃이 될 수 있을까요? 어디까지가? 선을 어디까지 쳐야 될까요? 주님께서 이걸 완전히 무너뜨려 주셨죠. 이 예화를 통해서. 산에서 강도를 만나가지고 거반 피를 다 흘려가지고 막 피가 철철철철철 흘러가지고 다 죽은, 누가 봐도 부정한 사람, 누가 봐도 부정한 사람 쓰러져 있었어요. 제사장 그냥 지나갔어요. 레위인 그냥 지나갔어요. 그런데 그때, 그때 유대인들이 개만도 못한 완전 천민 취급하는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 중에 발견했어요. 치료해줬어요. 나귀에 실어가지고 여관에 데려다 줬어요. 여관 주인에게 돈도 줬어요. 도와달라고, 치료해달라고, 모자라면 다시 주겠다고. 예수님께서 그리고 뭐라고 하셨어요? 가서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셨어요. 간단하죠? 이와 같이 하래요. 비슷하게 하라. 아니요. 이와 같이 하라. 흉내라도 내라. 아니요. 이와 같이 하라. 그러면서 진짜 이웃이 누구냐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럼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어떤 뜻이, 간단하지만 어떤 뜻이 숨겨져 있습니까? 크게 두 가지예요. 너희 사랑을 하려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다 알고 있으니까 이웃 사랑 하려면 이렇게 해. 이 말씀이죠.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해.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수님. 그럼 어디까지가 우리 이웃입니까? 어디까지 그렇게 도와줘야 됩니까? 예수님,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는 예, 그 대답도 들어있어요. 너희가 개보다 못하고, 못하다고 생각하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까지도 이런 사랑을 했으니 선한 사마리아 사람도 이웃이고, 너희들이 피 흘려서 부정하다고 생각하고 피, 피해 다니는 그 사람도 이웃이고, 예수님의 말씀 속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아프리카 사람도 이웃이고, 동남아 사람들도 이웃이고, 북한 사람들도 이웃이고, 일본 사람들도 이웃이고, 주님의 관점으로는 그래요. 선을, 선을 긋지 말라는 것이죠. 사랑의 대상이 아주 넓어졌어요. 어디까지가 이웃입니까? 주님께서는 그 담을 다 허물어 버리십니다. 또 하나의 교훈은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 속의 교훈은 뭐냐면, 누가 내 이웃인지 찾지 말고 누구한테 잘해줄까? 누가 내 이웃인가 찾지 말고 너희가 좋은 이웃이 되어줘라. 응, 네가 먼저 그냥 좋은 이웃이 되어줘. 이웃 찾지 말고 왜 이웃을 찾으려고 그래? 네가 좋은 이웃이 되면 돼. 이 말씀이 담겨져 있죠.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오른손과 왼손의 역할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좋은 이웃이 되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 딱 하나 계명 주신다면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럼 어떻게 해요? 마음과 목숨과 뜻을 모든 것을 다해서 그냥 대충 하지 말고 모든 정성을 다해서 위로는 하나님, 옆으로는 이웃들을 사랑해라. 이게 주신 가장 큰 계명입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사랑하겠습니다. 그럼 사랑을 해야 되는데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부터 <laughs> 아주 줄줄줄 나와 있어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마음을 가지고 이웃들을 사랑하면 됩니다. 그런데 글씨로 써 있는 대로 그냥 줄줄줄줄 우리가 따라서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데, 예, 오래 참아야 되는데, 온유해야 되는데, 교만하지 말아야 되고 자랑하지 말아야 되는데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됩니까? 이게 중요하죠.
어떻게 우리 삶에서 실천해야 됩니까? 이게 중요하죠. 오늘 말씀에 답이 있어요. 우리 오늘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다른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수많은 사랑보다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의 덕목을 오늘 배워가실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은 하나님은 사랑이다, 그러니까 우리도 사랑해야 된다 라고 선포되어지지만, 오늘 우리는 당연히 사랑은 해야 되지만 그 사랑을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됩니까? 주님은 거기에 더 중요한 포인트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오늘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 가지고 가, 가시면은 성공이에요. 오늘 예배의 성공입니다. 설교의 성공입니다. 오늘 말씀에 답이 있는데요. 특히 어려운 사람들 돕고 구제하고 사랑할 때 이렇게 해라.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오늘 말씀은 하나의 방법만 말씀해 주신 게 아니에요. 네, 방법은 방법인데 그 방법이 특별한 방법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의 마음을 담아 놓으셨어요. 이것을 들어가지고 여기에다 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사랑은 오래 참으면 돼. 오래 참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오래 참는데 어떤 마음으로? 사랑을 들어가지고 여기다 놓으라고 하셔서 이렇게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에, 사랑은 억지로 하는 거 아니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은 억지로 하는 건 아니죠. 웃으면서 욕하면 돼요, 안 돼요? 어, 제발 그렇게라도 해주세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냥 입술로 욕하는 것보다 차라리 속으로 욕하시고 겉으로는 웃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건 제, 제 요청이고, 예수님께서 요청하시는 것은 어, 속으로도 욕하지 마세요. 예, 이게 주님의 뜻입니다. 겉으로 웃고 속으로 욕하고, 아유, 주님은 아니에요. 그래서 훈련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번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공부도 하고 수요예배, 새벽 예배 기도하고 우리를 훈련하는 거예요. 왜요? 속으로라도 욕 안 하게 해요. 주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데 인간 사회에서는 겉으로는 웃고 속으로 웃어, 속으로 욕해도 돼. 모르니까. 주님은 그것까지도 허용을 안 하십니다. 성도님들이 훈련하는 이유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이 목표로 하는 장성한 분량은 어디까지예요? 참는 거예요? 그냥 잘 참으시면 돼요? 아니에요. 그냥 다 덮고 가면 돼요? 아니에요. 그거는 제가 원하는 거고, 제가 원하는 거고. 교회에서 시끄러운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네, 죄송하지만 덮고 가주셔도 너무 감사하겠어요. 제 입장이고, 주님은요, 참으면 돼요? 아, 참는 것에서 끝나면 안 돼요, 성도님들. 주님 뭐라고 하십니까? 원수를 참는 거에서 돼요? 안 된다니까요. 주님은 참는 거에서 끝나지 않으세요. 용서해 주는 거에서 끝나요? 아니요. 주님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용서만 잘해도 세상에서는 우리는 덕을 베푸는 사람이에요. 칭찬받아요. 박수받아요. 주님은 아니에요. 원수를 사랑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뭘 하라? 기도하라. 우리를 박해하는, 아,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바쁜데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음, 그 마음을 소유해야 돼요. 마음을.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고 가져왔는데 갑자기 형제에게 예, 뭐 용서해야 될 일이 생겨났어요. 용서받을 일이 생겨났어요. 해결하고 와. 그리고 한번 받을게. 아시겠죠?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이 그래요. 형제에 대한 용서 어디까지 해야 돼요? 일곱 번 하면 됩니까? 일곱 번뿐만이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주님의 마음 아시겠죠? 결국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사랑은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교회 다닌다고 제자가 아니고 뭘로 증명이 된다고? 예수님의 제자는 사랑으로. 근데 사랑 어떻게 하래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제가 지금 쭉 말씀드렸죠? 그 마음 가지라고요. 그렇게 사랑하라고요. 내 기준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사랑했지, 이게 아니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준으로 사랑하라. 회사 하나 들어가는 것도 회사의 기준에 맞춰야 되잖아요. 내 식대로 가서 면접 보고 내 식대로 정, 정답 쓰면 돼요? 회사에서 원하는 정답을 써야죠. 천국에 가는데 내 마음대로 갈 수 있어요? 내 뜻대로 돼요? 안 된다니까요. 빨리 무너지시고 빨리 내려놓으시고 빨리 깨지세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세팅을 하세요. 세팅값이 성경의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성도님들. 그래야 멋진 작품이 나와요. 교회는 다니는데 내 마음대로 세팅을 해놓고 하늘의 축복을 기대하고 하늘의 평화를 기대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바라는데 되나요? 여기서 사건이 터지고 저기서 사건이 터지고. 왜? 내 세팅값으로 세팅을 코딩을 했기 때문에 결과가 결국 내 식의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성도님들. 잘못은 나한테 있어요. 찾아보세요. 숫자 바꾸고 등호 바꾸고 기호 바꾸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을 해야 돼요. 예수님은 기준이 높아요, 성도님들. 그래서 대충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우리가 감당해요? 그래서 매일 훈련하는 거예요. 예배를 딱 한 번 드리면 그 예배에 목숨 걸겠지만, 목숨 건다 해도 우리가 예수님의 수준까지 하루아침에 갈 수는 없지만, 없, 없잖아요. 그게 이렇게 매번 나와서 찬양으로 훈련하고 기도로 훈련하고, 예, 반주하면서 훈련하고, 미리 뭐 한 시간 전에 나오고 두 시간 전에 나오고 봉사도 하고 말이죠. 말씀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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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차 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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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하는 거예요. 사랑도 하루아침에 돼요. 세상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어요? 제가 목사가 성도님을 사랑한대요. 제가 성도님들을 사랑하는 걸 믿어요? 뭘 보고 믿어요 도대체? 뭘 보고 믿어요? 언제 봤다고 제가? 성도님들 뭘 안다고? 그것도 믿어주셔서 감사해요. 믿어주신다면. 우리가 사랑한다는 사랑의 고백은 성도님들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 사랑으로 가겠다는 결단이에요. 결단. 성도님. 그러니까 성도님 옆에 분이 어, 교회에서 인사라고 한다고 사랑합니다 인사하면 받아주세요. 아멘. 아멘. 받아주세요. 그냥 속으로 어, 이 사람 봐라, 나를 언제 봤다고 사랑한다고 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노력하겠다는 거예요. 앞으로. 당신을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당신을 위해서 열심히 사랑하려고 노력할 것이니까 제발 인사를 받아주세요. 아셨죠? 예, 기대는 내려놓으시고 그분의 노력을 도와. 나도 마찬가지죠. 나도 마찬가지. 노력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사랑합니다. 고백해보세요. 시작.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마음껏 하세요. 그러니까 성도님들 마음껏 하세요. 예. 어느 정도 책임은 지셔야 되지만 <laughs> 마음껏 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사랑의 행위는 오늘 말씀처럼 사람에게 보이는, 보이기 위한 그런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점수 안 주신대요. 안 주신대요. 왜? 사람들한테 점수 다 받았잖아. 받았잖아. 오늘 일 절의 말씀 볼까요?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기 받을 상을 이미 다 받았다. 그러니 하나의 방침을 말씀해 주셔요. 하나의 방침을. 오늘 말씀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면 너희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성도님들 시간이 되시면은요, 오 절 육 절도 집에 가셔서 한번 읽어보세요. 똑같은 말씀이에요. 똑같은 말씀을 두 번 하셨는데요. 사실은 두 번이 아니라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반복하셨을 거예요. 주님이 시간만 있으면 단어만 바꿔서. 오 절 육 절이요. 묵상해 보시면 단어만 바꿔서 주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셨는데요. 구제가 뭘로 바뀌냐면 기도로 바뀝니다. 너 기도할 때 사람들 보이는 데서 하지 마. 왜요? 그러면 너는 상을 이미 다 받은 거나 마찬가지야. 문을 닫고 은밀하게 보시는 내 하나님 앞에 기도해. 그러면 하나님께서 갚으시리라. 그러면 성도님들, 구제와 기도만 그럴까요? 사랑도 마찬가지죠. 구제도 마찬가지도, 기도도 마찬가지죠. 예배도 마찬가지죠. 봉사도 마찬가지죠. 헌신도 마찬가지죠. 모든 것들을 은밀한 중에 사람 앞에서 칭찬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보시니까 하나님 앞에서 호람데요. 자, 그럼 오늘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이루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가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방법이 있어요? 내 오른손과 내 왼손이 다릅니까? 다른 개체예요? 다 같이 붙어 있잖아요. 따로따로가 아니잖아요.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왜요? 이 뇌가 허락하지 않아요. 우리의 인지 능력이 그렇게 허술하지 않아요. 무엇을 할라치면 그 찰나의 순간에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쫙 전해집니다. 예, 오른손에 가시가 하나 찔렸다 하면 온몸이 그걸 감안하는 거고, 예, 오른손이 아프다 온몸이 같이 동참합니다. 찌릿하는 순간에 그냥 다. 그래서 방어 태세를 취하고 오른손이 해야 될 일을 왼손이 도와주고, 예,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 자기들이 다 해요. 이걸 보호해야 되니까. 명령 없이 행해집니다. 명령 없이 행해지는데 이 몸이 어떻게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게 더 어렵습니다. <laughs> 모르게 하는 게 더 어려워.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지켜야 되잖아요. 방법 아시는 분들 있으세요? 어, 가르쳐 드릴게요. 어, 그 방법은요, 우리 성도님들이 평상시에 아주 빈번히 자주 사용하는 음, 단어 속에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평소 구제나 사랑이나 용서는 누군가 알아주기 위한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렇게 움직여요. 예, 구제를 딱 할 때, 사랑, 용서할 때, 뭔가 딱 내가 자선을 베풀 때, 아, 뭐, 뭐, 한 오천만 원 헌금을 할 때, 뭐, 예, 알아드려야죠. 그런 분들은 <laughs> 정말로. 예, 그런 마음이 있어요. 성도님들. 내 눈과 내 온 감정과 내 온몸의 모든 세포가 이미 내가 구제를 하려고 하면 반응을 하고 있어요. 사진 찍겠지? 아, 그러면은 넥타이를 잘 매야지. 아, 너무 교만하면 안 돼. 약간 겸손한 척 해야 돼. 사진 카메라 있는 쪽 바라보지 말고 자연스럽게 도와줘. 어. 예, 이미 온몸이 알고 있어요. 구제할 때 성도님들. 각도가 어디쯤인지, 너무나 막 교만하게 보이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예. 타이밍이 언제 해야 가장 좋을지 말이죠. 네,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구제한 다음에 우리 몸은 기다리고 있어요. 뭘 기다릴까요? 예, 고맙다는 말을 기다리고 있어요. 감사하는 말을 하겠지 기다리고 있어요. 이것저것 안 하면 편지라도 써서 주겠지? 박수를 기다릴 거예요. 아, 오른손 너무 대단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오른손 기다릴 거예요. 그런데 성도님들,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면 정답 알려드립니다. 성도님들 이런 말씀, 이런 말 자주 사용하시죠? 나도 모르게. 한번 따라서 해보실래요? 나도 모르게. 예. 미안해. 나도 모르게 그랬어. 내가 정말 그랬어? 아우, 기억도 안 나네. 내가 그랬는지. 이제 감을 잡으시나요? 성도님들, 성도님들 숨 쉬지 않으면 죽는데요. 그런데 성도님들 숨 쉴 때 명령을 해요, 안 해요? 숨 쉬라고. 명령 안 하죠? 자동으로 쉬어요. 그러면 숨을 잘 쉬니까 숨 쉰다고 칭찬해요, 안 해요? 칭찬 안 해요. 숨 잘 쉰다고 현수막 붙여요, 안 붙여요? 안 붙여요. 왜요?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그래요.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구제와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용서는 바로 이것입니다. 숨을 쉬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일이지만, 죽고 사는 일이, 일이지만, 그런데 당연하게 하는 거예요. 당연하게. 오른손이 착한 일을 한 것이 숨 쉬는 것처럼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면 머릿속에서 인지하지 못합니다. 머리가 인지를 못해요. 내가 돕고 내가 섬기고 내가 헌신하는 것이, 내가 사명 감당하는 것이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라면 왼손이 알 수가 없어요.
내가 구제를 했지만 내 머릿속에서는 구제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갚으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임하십니다. 음식물 쓰레기 하나 갖다 버리면서 온갖 생색을 다 낸다면 하나님께서 할 일이 없으세요. 출근할 때 신발을 신는 것처럼 당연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쓰레기를 버려준다면 그 다음에 성도님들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겠죠. 뭐 저녁 식탁이 바뀌든지, 뭐 아니면 뭐 아내의 표정이 바뀌든지, 뭐, 뭐 수만 가지의 축복이 기다릴 수도 있고요. 여하튼 간에 반대로 성도님들, 내가 상처 주고 내가 심한 말을 하고 어, 내가 어떤 피해를 줬는데도요, 당사자인 내가 기억을 못할 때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짓는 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거꾸로 나도 모르게 사랑하고 나도 모르게 한 말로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나도, 나도 모르게 그냥 당연하게 봉사하고 헌신하고 구제하면 그것이 왼손도 모르게 하는 일이에요. 어떤 한마디를 하고 지나갔는데 난 기억도 못해요. 그런데 나중에 와서 얘기해요. 아, 그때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줬어. 나 너무 고마워. 그 말 듣고 나 살았어. 그 말 듣고 나 살았어. 근데 난 기억도 못해. 어떤 말이었어 도대체? 그때 나에게 잠깐 선물 하나 줬지. 그거 딱 꼭 필요한 거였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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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뭐 내가 뭘 줬어 도대체? 기억도 안 나네. 언제 줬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분들 교회 많이 계세요. 저기 일 층 사무실 하나를 공사하는데요, 성도님들. 그런 분들이 참 많이 계셨어요. 제가 일일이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 시간이 없어서 말씀을 못, 모르게 해요, 모르게. 왜? 왜 모르게 할까요? 주보에 막 다 내고 막 하면 좋은데 왜 모르게 할까요? 하나님께 받고 싶어서. 하나님께 받고 싶어서 모르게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자꾸 드러내려고 하고, 봉사하시는 분들은 자꾸 몰래 몰래 목사님 안 계실 때 밤에 몰래 와서 일하고 가고, 목사님 안 계실 때 살짝 고치고 가고, 목사님 모르게 살짝 누구 도와주고 가고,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아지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일 층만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노후된 곳이 참 많죠. 여기저기 다 하나씩 하나씩 함께 바꾸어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바람을 가져봐요. 누가 알아주는 일 아닙니다. 성도님들 마음에 작정하세요.
성도님들이 왜 짜증내고 성도님들이 왜 이 차적인 문제를 일으키는지 알아요. 왜 그런, 왜 그런 줄 아세요? 안 알아주니까. 성도님들이 안 알아주니까. 목사님이 안 알아주니까. 근데 성도님들, 성숙한 신앙인이 되시려면 지금 작정하세요. 알아주는 거 포기하세요. 저는 최대한 알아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근데 그건 기대하지 마세요. 기대하지 마시고 누가 알아주시는 것을 기대하시면 돼요? 하나님이에요. 그게 신앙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해보는 시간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마음을 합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갚아주실지 기대하면서 서로 돕고 섬기는 마음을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